안녕하세요, 공찬빈 파파입니다. 오늘은 캐릭터와 동물 그리고 남자와 콜라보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감자와 감자 캐는 농사꾼이 함께 노래를 하네요.
둥글둥글 왕감자 대흥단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따먹겠죠. 예하 감자 감자 왕감자 참 정말 좋아요. 못 다 먹겠죠.
공찬빈 파파TV. 방금 씻었다는데 악마가 장난을 치려나 보네요. 미스트가 필요하다는데요. 킬러만 아니면 된다길래 모기 방지 스킨을 뿌리고 왔습니다. 이제 모기가 덤비진 않겠네요. 시골쥐가 서울 사는 쥐와 만났습니다.
어, 말도 안 돼. 오븐 없어? 이런 건 구워 먹어야 제맛이라고.
그, 그런 건 없는데.
아, 침대도 없고 오븐도 없고 서울에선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인데. 어.
서울쥐가 불만이 많네요. 서로 주고받고 펀치를 날려보았습니다. 펀치를 너무 날렸나요? 얼굴이 벗어 산타가 되었습니다.
아니 뭘, 뭘 무시를 했다고 그래. 참나 사람 민망하게 이거. 아 밑에 사람 손 좀 빌릴 수도 있지. 강셰프 뭐 이렇게 까칠해. 어? 아니 뭐 둘이 뭐 애인 사이라도 돼? <laughs>
예, 저 얘랑 사귀어요. 그러니까 함부로 하지 마세요, 이 친구한테.
산타가 너무 놀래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쌍둥이인가요? 너무 닮았는데요? 갑자기 나무에 매달리고 싶네요. 자면 안 돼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랩 좀 들어보세요.
I feel it, don't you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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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you know, baby? Oh yeah, don't you know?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웃고 가실게요.
다음은 개그 콘서트, 특히 바바바를 본 찬빈이의 반응입니다. 찬빈이의 최애 프로였는데 종영돼서 아쉽네요. 잠시 드라마 한 편 보시죠.
거기도 그럽니까? 돈 있고 빽 있으면 무슨 개망나니 짓을 해도 잘 먹고 잘 살아요.
드라마가 코미디가 돼버렸네요. 너무 웃겨서 잇몸이 다 보이네요. 너무 웃는 거 아닌가요? 웃음을 아껴주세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채널 고정! 뒤에 뭐가 있나 보네요.
忍びの時代は終わ
뭐가 있는지 몰라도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상태가 이상한데요?
보자 보자. 넥슨에 누가 있더라? 서건창, 이정후, 어, 조상우.
아니, 아니. 그런 사람들은 없어.
어?
서건창, 이정후, 조상우는 있어.
직결.
응? 난 고통을 느끼.
자, 다음 영상으로 제가 캐릭터가 돼보았어요. 드래곤볼의 프리저와 손오공이 대결을 합니다.
에너지파!
프리저가 이겼네요. 졸사이언으로 변신해서 다시 오세요. 친구가 되고 싶다면 이렇게 하세요.
I like you. Let's be friends.
너?
High five if you want to be my friend.
친구? 단신방티비 패러디 아니고요. 이 하니까 꽃미남이 되었습니다. 캐릭터로 연기 좀 해볼까요? 영화 범죄도시의 한 장면입니다.
넉넉하게 넣었다. 근데 내 눈 줄 아니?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것까지 알아야 되니?
아이고, 또라이야 뭐야 이게.
뜨뜻하네요. 마지막으로 주스타님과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긴 밤 지새우고 풀림마다 맺힌
진주보다 더 고운 아침 이슬처럼 내 맘의 서름이 알알이 맺힐 때 아침 동산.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재미난 콘텐츠로 공찬빈 파파티비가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